예, 진보당 비정규직 노동자위원 정혜경입니다. 의사진행 발언입니다. 지난번 회의에서 김문수 장관님의 그 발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봐라 라고 해서 저희가 퇴장 조치를 했고요. 그래서 지금은 정확하게 그 연구를 해오시겠다 하셨고, 그러면 지금은 시간이 좀 지났기 때문에 그 연구를 해온 결과를 답을 드려야 되는 시간입니다. 저희가 국정감사를 하지 않겠다는 것이 아니라 답변을 듣고 그 답변이 제대로 나오면 국정감사 진행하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우리 민족의 자존심 그리고 우리 민족의 생존이 중대한 침해를 받았다는 점에서 의원님들이나 뭐 저나 생각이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국적 문제를 직접 물으셨는데 국적이라는 것이 무슨 말하냐에 대해서 제가 공부를 여러 가지 해보면 국적이라는 것은 손기정 선수께서 가슴에 일장기를 붙여도 일본인이 되는 것도 아니고 어디까지나 우리 대한민국 자랑스러운 손기정 선수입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 유니폼에 일장기가 붙었다. 그러니까 그 메달 딴 거는 일본 메달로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만 우리 민족의 가슴과 정신과 이 혼에 어떤 영향을 미치지 못하거나 또는 오히려 일본 제국주의의 침략,
자, 장관님, 그 발언을 조금 요약해서 간단하게 질문이 복잡한 질문은 아니거든요. 얘기를 좀 해주시죠.
네, 요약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매우 제가 공부를 그동안 하고 오늘 또 아침까지 새벽까지도 하고 어제도 12시 넘게까지 제가 공부도 하고 전문가들 말씀도 들어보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제 개인이 감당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 의원님들 모두를 만족시킬 만한 답변을 드릴 능력은 제가 아직 없습니다. 대한민국 민족은 차별받고 선거권도 없고, 예? 예? 그래서 1945년 일제 패망 이후에는 당연히 일본 국적은 끝나버린 거죠.
여전히 일본 국적이네요. 그러면 맞잖아요.
아니죠. 끝난 거죠. 끝나고 그 다음에 미군정이 왔습니다.
국적은 일본이고 민족은 민족이다.
자,
이 얘기죠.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정혜경 의원님 발언할 때는 좀 들어보시고 대신 우리 장관님
그래서 이 문제는, 예, 위원장님께서 이제 시간을 짧게 하시라고 그러지만,
발언을 좀 요약해서 지금 그 당시 여권의 기록에 일본어로 기재되어 있다는 사실을 몰라서 우리 의원님들이 물어보는 건 아닐 거 아닙니까? 질문하는 취지를 잘 알고 거기 맞게 답변을 하셔야지.
지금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집에 강도가 들어왔어요. 강도가 들어와서 집주인을 결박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 강도가 동사무소에 가서 등기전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게 내 집이라고 우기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 상황을 김문수 장관께서 뭐라 하냐면 그건 강도 집이다. 그건 인정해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불법이기 때문에 인정할 수 없다 라는 너무 자명한 얘기를 하는 건데 그걸 인정 안 하고 부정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말하는 거는 이게 민족이고 국적이고 그거 누가 모릅니까?
저희가 얘기하는 건 그 당시에 침탈된 과정이 불법이었기 때문에 그걸 받아들일 수 없다. 그래서 우리 그 국적 일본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그걸 인정하신다면 사과를 했어야죠. 그리고 지금 들어보면 말씀하신 거는 이제 인정을 못하겠고 또다시 시간을 더 끌자는 것밖에 안 돼요. 지난번에 공부해보고 말씀드리겠다고 했는데 지금도 다시 국회에서 논의 좀 해달라. 저는 말 못하겠다 라고 얘기하는 건 또 답변 회피하신 거고요. 저희는 이런 상태에서는 국정감사 진행할 수 없다고 봅니다. 저는 그 김문수 장관님 퇴정을 요청드립니다.
이 해도 해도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할 때마다 자꾸 퇴장의 이야기, 뭐 퇴정의 이야기 이런 부분들이 좀 야당 의원들한테는 이게 몸에 좀 배인 것 같아요. 이래 보니까 오늘 장관님 설명을 충분히 들었으니까 국감을 정상적으로 하는데 여러분들이 좀 협조를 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장관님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장관님, 그러니까 1910년 한일 그 강제 병탄 조약이 있었는데 그 조약은 성립 절차도 잘못됐고 또 효력에 있어서도 강압적으로 된 것이기 때문에 무효다 이렇게 보는 거는 분명합니까?
예, 그 무효라는 것을 당시에 독립운동하는 분들도 그거는 무효라고 해서 이승만 대통령 같은 분은 아예 국적을 취득을 안 하고요.
아니, 자꾸 다른 말씀 하시지 말고
예.
장관이 어떻게
그래서,
그것이
생각하는지요?
그러나,
무효라고 보는 게 장관도 그렇게 보시느냐를 물어보는 거예요.
예, 손기정 선수 같은 분은 무효라고 생각은 해도 국적이라는 거는 객관적인 그 표현입니다.
잔소리 하지 마세요. 당신의 이야기를 하세요.
예. 자기의 생각이 아니고 국적이라는 거는 누가 생각하냐 안 하냐 이런 게 아니라 자기의 생각 주관이 아니고 객관적인 그 사실관계입니다.
기정의 무효가 아니고 김문수의 생각이 무효냐 아니냐예요. 1910년 합병조약 무효입니까 아닙니까?
네.
아니라잖아요.
예.
아니라잖아요. 자기는 모르겠다잖아요. 자기는 모르겠대. 자기는 모르겠대.
정확하게 무슨 뜻인지를 몰라서 무슨 뜻인지에 대한 이견들이 있어서 회의 진행이 제대로 안 되고 있는데 장관님 한 번 더 우리 양쪽 우리 의원님들 말씀을 듣고 다시 한번 좀 잠시 내가 시간을 좀 드릴 테니까 좀 정리해서 이따가 간단하게 한번 좀 말씀해 주세요.
지금 물어보세요. 김희자 의원님 물어보세요. 김희자 의원님 직접 물어보세요. 합병조약이 무효냐 아니냐 물어보세요. 아니래요. 일본은 인정 안 하니까 자기도 인정 못 하겠다는 거예요.
자, 원활한 국정감사를 위해서 감사를 잠시 중지했다가 11시 20분에 속개하겠습니다.
회의가 그 정회된 사이에 여러 가지 검토들을 하셨을 거로 생각을 합니다. 몇 가지 좀 여쭤볼 건데요. 한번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자의 우리 선조의 국적을 일본으로 표현한 것은 잘못 표현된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국적은 잘못됐다고 하기가 그렇고요. 왜냐하면 국적은 우리 대한민족 그대로입니다.
그러니까 질문 취지가 우리 민족이 일본 민족이 되었다. 이걸 물은 게 아니고 일본 국민으로 표현하는 이 표현은 잘못된 거다.
아닙니다. 예.
잘못 표현된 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예, 일본 국민이다라는 표현은 잘못된 거고요. 일본 국적이었던 것은 역사적 지나간 과거 사실이지만 우리가
좀 다른 얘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우리 장관님께서 예를 들어 유튜버나 또는 학자가 아니라 우리나라의 국무위원인 고용노동부 장관으로서 대한민국의 헌법 또 대법원의 판결, 헌법재판소의 결정, 역대 정부가 취해왔던 것은 한일 병탄조약이 당초부터 무효였다. 이런 입장인데 우리 정부의 입장에 동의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동의합니까?
동의합니다.
그러면 그 일본 그 일자의 우리 선조들의 이런 국적과 관련해서 일본 국적으로 표현하거나 일본 국민으로 표현했던 이 표현은 잘못된 것이다, 잘못 표현한 것이다, 이렇게 뭐 그런 인식을 갖고 있다고 봐도 되겠네요.
그거는 좀 다른 문제. 그 당시에 그랬다는 거하고 지금 와서.
제가 오전에 발언을 할 때는 김문수 장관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저는 지금 이 순간부터 김문수 씨라고 부르겠습니다. 저는 김문수 씨 입장에서 그야말로 극우 유튜브 입장에서 그리고 극우 전사 입장에서 그렇게 말하는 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고용노동부 장관 입장에서 물어본 겁니다. 이제 김문수 씨 탄핵에 대한 부분을 함께 고민할 수밖에 없다. 이 부분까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우리 국립묘지에 있는 독립유공자분들께서 듣고 계시면은 관뚜껑을 열고 뛰쳐나올 그 상황입니다. 정말 아니 이른바 일제시대 우리 선조들의 국적은 일본이었다. 이 발언에서 시작된 거고 그 발언 계속 고수하시는 거잖아요. 다 그렇게 인지들 하고 계시잖아요. 그 바꾼 거 없잖아요, 지금. 오늘 퇴정의 문제가 아니고 사퇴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사퇴. 이미 국민적 심판은 다 끝났다. 국민적 심판은 국무위원 자격 없다는 걸로 다 끝났고요. 사퇴를 하는 게 맞습니다.
오늘 퇴정하는 문제가 아니고 사퇴 스스로 할 리가 없기 때문에 오늘 퇴정뿐만 아니라 저는 기관 증인 취소를 해서 국정감사장에 서지 못하도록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 민주당은 저렇게 집착할 정도로 저렇게 하느냐. 하나 끝내고 나면 하나 갖고 나오고 하나 끝내고 나면 하나 끝내고 나면. 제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김문수 우리 그 장관께서 아마도 대통령 후보 반열에 올랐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친일 좌파를 확실하게 찍고 가자. 그래서 아예 보수당의 대통령 후보 그 군에 오르는 사람들을 하나씩 하나씩 정리하자. 뭐 이거 말고는 내가 이해가 안 됩니다, 도대체.
국정감사를 하는 것이지 여기 국적감사하는 곳이 아닙니다. 이제 이 문제로 계속해서 공방을 벌이는 거 맞지 않고 빨리 국정감사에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장관님 퇴장해 주십시오.
왜 퇴장을 해야죠?
원활한 국정감사를 위해서 우리 장관님께서 계셔서는 국정감사가 진행되지 않기 때문에 퇴장하도록 방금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 자, 장관, 방금 이유는 말씀을 드렸고 장관께서는 퇴장을 해 주십시오.
그 이유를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은 제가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
위원장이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 다 인정하셨고 다 얘기했는데 있어서 왜 그러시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자, 장관께서 퇴장하세요.
아니 위원장이 말씀하시는 데 대해서 장관이 한 번이라도 저기 한 게 있습니까? 다 인정했지 않습니까? 다 그런다고 했고
자, 오늘 원활한 국정감사를 위해서 감사를 중지했다가 네, 3시 50분에 감사를 계속하겠습니다.
우리 지금 뭐 강제
감사 중지를 선포합니다.